계시로 본 성경개론 1. 개요. 유다서는 예수님의 형제이자 초대교회 지도자 유다가 기록한 짧지만 강력한 편지입니다. 거짓 교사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 성도들의 믿음을 흔들던 상황에서 믿음을 끝까지 지키라는 권면을 담고 있습니다. 유다서는 하나님께서 배교와 거짓 속에서도 성도의 믿음을 지키시는 스스로의 성품을 계시하신 책입니다. 내용 구조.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 1장 1-16절. 이스라엘의 불순종, 천사들의 타락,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예로 들어 거짓 교사들의 파멸을 경고합니다. 믿음을 지키라는 권면. 성도들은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송영과 확신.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마무리합니다. 3. 그리스도와의 관계. 유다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도의 믿음이 완전하게 지켜짐을 보여줍니다. 구원의 주님, 십자가의 구속으로 믿음의 기초를 세우셨습니다. 보호의 주님, 성도를 끝까지 지키시며 넘어지지 않게 하십니다. 영광의 주님, 마지막 날 흠없는 자로 세우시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십니다. 4. 결론. 유다서는 하나님을 계시하는 책입니다. 구속사적 관점. 역사 속 배교와 심판 가운데 구속의 약속이 성도에게 이어졌습니다. 하나님 나라 관점. 거짓과 악이 번져도 하나님의 나라가 끝내 승리함이 드러났습니다. 언약적 관점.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자신을 지키는 것이 언약 백성의 표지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적용적 관점. 우리도 믿음을 굳게 지키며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자비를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역사와 일상 속에서도 유다서의 하나님께서 친히 스스로의 성품을 계시하시며 구원과 보호와 영광을 드러내심을 경외하며 찬양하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